몸의 변형이 되고 부활되고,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대로 산 채로 서서히 변형되는 과정을 겪고 있었지만은 음, 이제 또 순식간에 홀연히 몸의 변형이 일어나고 그렇게 더 좋은 부활을 하는 거죠. 더 좋은 부활의 휴거는 예수님이 승천하심으로 휴거의 본보, 본보기가 되어 주셨고요. 여기 승천하신다는 것이 아, 자꾸 마, 같은 말이 반복되는데 승천하신다는 것이 우리 휴거의 샘플링이 되신 거죠. 그래서 몸의 변형을 입은 후 최소 삼 일에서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몸의 부활 후, 왜냐하면